형상기억합금 사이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유동 스위벨을 좀 달아놨고요. 형상기억합금 밑에는 영 점 일 그램의 회전 도래를 좀 달아놨고요. 안녕하세요, 씨알오버입니다. 낚시터에 나왔고요. 오월 주말입니다. 오늘은 유동 스위벨을 가지고 어, 낚시를 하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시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이공칸을 좀 펴놨고요. 어, 원줄은 모노 일 호입니다. 오늘 찌는 전장 육십 센티미터, 사 점 일이오 그램, 뭐 십일 푼 정도 되는 찌를 좀 사용해 볼 거고요. 오늘 채비는 뭐 분할 채비인데요. 본봉돌은 에어봉돌을 좀 사용할 거고요. 어, 밑에 쪽에는 형상기억합금 칠 센티미터를 좀 연결해 놨고요. 형상기억합금 사이를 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유동 스위벨을 좀 달아놨고요. 뭐 오늘 유동 스위벨은 영 점 삼 그램 정도 되는 그런 스위벨이고요. 형상기억합금 밑에는 영 점 일 그램의 회전 도래를 좀 달아놨고요. 회전 도래 밑에는 활공바늘 무미를 오 호를 좀 달아놨고요. 오늘 그 바늘 목줄은 팔 센티미터 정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어분 콩알로 사용할 건데요. 뭐 어분 백 씨씨를 물 칠십 씨씨 정도 넣고 좀 불려놨다가 손물을 줘가면서 좀 치대 놓은 상황이고요. 뭐 최근에 수온이 좀 높다 보니까 붕어들이 중간층에 떠 있어서 어, 풀리지 않게 바닥에서 풀릴 수 있게 좀 누르고 치대서 어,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찌맞춤은 뭐 살살살 내려가서 딸깍 떨어지는 정도로 좀 맞춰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뭐 한 마디 반에서 두 마디 정도 내어놓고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두 번째 던졌는데 뭐 바로 반응이 나타나는 거 보니까 중간층에 붕어가 좀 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던지자마자 끌고 들어가 버리네요. 아, 끌고 다니네요.
오늘 첫 수인데 아주 작은 놈이 끌고 들어간 놈입니다. 어휴. 아, 네 번째 투척을 했는데 중간층에서 끌고 내려가 버리네요. 요즘 붕어가 좀 떠 있어서 낚시하기가 아주 쉽지 않네요. 끌고 다니네요. 물고 있네요. 물고 있어. 하, 올라오네요. 다시 들어가고요. 끌고 다니네. 끌고 다녀. 올라오네요.
작은 놈들이 중간층에서 끌고 들어가네요. 아, 작게 입질이 나타나더니 물고 있네요. 턱에 걸렸네요. 턱에. 작은 입질로 나타나서 물고 있는 줄 알았더니 턱에 걸려있네요. 아주 깨끗하고 이쁘네요. 어, 어휴, 이번에는 좀 부드럽게 올려줘서 빨리 챘습니다. 향붕어. 자, 오늘 자작 유동 채비를 가지고 낚시를 좀 해봤습니다. 뭐 오월 낮 시간이다 보니까 붕어들이 중간층에 좀 많이 떠서 투척만 하면은 끌고 들어가는 상황이 돼서 뭐 낚시는 뭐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어, 변형을 해서 다시 한번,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터에서 씨알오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